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온 서른세 살 박태호입니다.
어, 부산에서 오셨는데 오시는 길에 어떤 생각하셨어요?
예. 아, 돈 많이 벌고 싶다. 내보다 어린 사람이 내보다 다 잘 벌고 있으면 짜증이 나거든요. 예. 근데 저보다 잘 벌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, 아, 더, 저도 많이 벌고 싶어서 왔어요.
되게, <laughs> 되게 솔직하게 잘 말씀하시네요.
예.
최고.
<laughs> 그,
나도 열심히 사는데.
그, 오늘 거의 세 시간 넘게 동안 저랑 먼저 얘기를 하, 나누시고 그다음 소장님 얘기 나누셨어요.
예, 예.
어, 어때요? 네.
아, 일단, 어, 최봉문 팀장님도 되게, 어, 좀 착실하게 뭔가 이루어 가려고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라 되게 감동이 있었고요.
네.
어, 그리고 최 소장님, 어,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, 제가 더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<laughs> 잘 하고 계신 것 같은, 어, 원하는 분야에서 되게 많은 어떤 노하우를 쌓고 계신 것 같아서 저도 어, 그 부분 좀 본받고 싶고 앞으로 청재현이랑 좋은 관계를 맺어가면서 저 역시도 어, 큰 수익을 가져가고 싶습니다. 아까 최 소장님 약속을 했거든요. 은근슬쩍. <laughs> 예.
오늘 들으셨던 얘기 중에 어, 뭐 이제 하시는 이야기도 하고 수익적인 부분도 많이 말씀 나누셨던 것 같아요.
예. 예.
가장 이제 기억에 남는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월세로 낸 삼억이면 그 필지 사고도 남았다는 얘기죠. 예. 그런 부분하고요. 그리고 지금 당장 뭐 현재 가, 가져가고 있는 수익에는 크게 미련이 없다. 앞으로 만들어갈 그런 미래의 그림들을 구체적으로 잘 보여주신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
음. 어, 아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궁금한 점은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.
예, 예,
근데 한번 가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은데 그런 분들께 어떻게 보면 선배시잖아요.
예,
경험, 행동을 옮기셨으니까 네, 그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예. 음, 일단 그냥 본인이 어떤 정확하게 목적하는 바가 없이 어, 본인이 그래 본인이 자기가 목적하는 바만큼 얻어갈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뭐 한번 찔러보기 방식으로 내방하시는 거는 굳이 별로 권하고 싶은 마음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단지 그냥 이제 아파트 시장과 청약 시장과 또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 어, 어, 내가 어떤 또 다른 일을 통해서 충분한 또 다른 제이의 수입을 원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면은 여기 꼭 방문하셔가지고 최 소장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시면 어, 분명히 하나의 해답은 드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오늘 오랜 기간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온- 온라인 대리점에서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보세요.
아, 네. 온라인 대리점에서 설명 들으셨잖아요.
예, 예, 예.
네. 어떻게, 어떨 것 같으세요? 직접 해보신다면?
아,
온라인 대리점.
본인이 하든 안 하든 그냥 이런 게 돌아가서 진행이 된다. 이런 부분.
아, 분명히 확실히 좋은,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일단 그거를 해야 최 소장님이 도대체 뭘로 <laughs> 제- 정확하게 돈을 크게 많이 벌, 벌고 있는지 좀 뺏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예.
아, 맞아요.
그 정도 하면은 어, 분명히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예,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아, 그리고 그 온라인 대리점 수익 체계나 아니면 그 수익 그 금액을 놓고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는지.
어, 온라인 대리점에 대해서 뭐 수익 체계적인 부분이라던가 진행되는 거에 대해 다 들으셨어요.
예, 예,
모든 것을 오픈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예, 예. 예, 되게 우리 소장님이 일단 처음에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기반을 잘 닦아준다. 대신에 저는 분명히 그 생각을 해요. 소장님 정말 꿈이 크신 분이구나. 예, 어, 잔, 눈앞에 보이는 잔욕심은 잘 안 부리시는 분이구나. 예, 정말 크게 만들어서 그 안에서 파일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예, 어, 당장, 어, 당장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계자금 제일 필요하잖아요. 그 생계자금에 대해서는 이제 자립할 수 있게끔 충분히, 예, 많이 내려놓고, 어, 가려고 하시는 분들 쉽게, 어, 주변에 흔하, 흔해 빠진 사업가랑은 확실히 다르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큰 욕심 부리는 사람이랑 같이 일을 해야 뭐라도 가져가거든요.
<laughs> 네, 오늘 오랜 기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